안녕하세요. 머털쌤입니다. 코드업 기초 100제 풀이 38번 가보겠습니다. Go go go. 38번 정수 2개 입력받아 합. 드디어 이제 연산이 나오겠네요. 연산. 합을 출력하라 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첫 번째, 다음 것도 있다라는 뜻이겠죠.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수 2개를 받아 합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보자. 그런데 단 입력되는 정수는 마이너스 이 얼마예요? 컴마 하나, 둘, 셋, 오, 숫자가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요거 두 개를 다 더하면 어떻게 돼요? 요거 두 개를 더하니까 요 끝자리가 다르네요. 끝자리. 이거 정수 이제 표현 범위를 물어보는 거고, 그 표현 범위에 대한 연산뿐만 아니라 연산은 뭐 둘째치고 표현 범위를 제대로 알고 있느냐라는 것을 묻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수 데이터 타입을 한번 볼게요. 정수 데이터 타입은 우리가 int형이었죠. 그랬을 때 끝자리가 647이에요. 그죠? 다음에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648까지인데 지금은 플러스잖아요. 플러스 648까지죠. 그래서 647까지밖에 사용할 수 없어요. 그래서 int로는 안 되겠다 라고 해서 다시 찾아보니까 뭐가 있어요? Long long이 있네요. Long long. Long long이 있는데 long long은 마이너스 2의 63승부터 2의 63승 마이너스 1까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앞에서 한번 봤는데 그러면 우리는 이제 long long을 사용해야 되겠네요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아니면 이것도 되는가 한번 확인해 볼까요? Unsigned 형이 있었죠. Unsigned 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unsigned int 형에서도 여기에서 보면 이렇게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unsigned 같은 경우는 음수를 표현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음수를 표현하기 수 없기 때문에 여기 아무리 큰 정수를 사용해도 음수, 여기에서는 입력 데이터가 어떻게 된다 그랬죠? 입력 데이터가 마이너스 음수도 입력이 됩니다. 그래서 unsigned 형을 사용하면 안 되겠네요. 그래서 아까 봤던 것처럼 long long형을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어떤 걸 사용한다고요? Long long형을 사용하자라는 겁니다. Long long형을 사용하자. 됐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문제 한번 풀러가 볼게요. 제일 처음에 샵 include 띄우고 꺽쇠 stdio.h 다음에 int main 가로 열고 닫고, 자, 다음에 return 0 세미콜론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변수를 선언을 해야 되는데 두 개를 선언을 해야 되죠. 그래서 어떤 걸로요? long long long이 있었습니다. Long long 맞나요? 여기에 long long이 있네요. Long long.
요만큼 long long이 있습니다. 됐죠? 그렇게 사용할 수 있으면 되겠네요. Long long 한 칸 띄우고 L LONG 띄우고 INT long long int라고 합니다. 그리고 number 첫 번째 숫자 number 1, 다음 좀 더 이제 길게 볼까요? num 1, 다음에 num 2, number 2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scanf로 받아들여야 되겠죠? Scanf, scanf로 받아들인다. 어? 이거는 본 적은 있는 것 같은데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럼 유튜브 찾아보시던지 아니면 구글링 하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int는 int인데 int는 뭐였죠? 예, d였죠. 그렇죠. 다음에 앞에 long long이 있네요. 그러면 우리가 유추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큰 따옴표 안에 L, L, L 뭐예요? D. 앞에 뭐가 붙어야 되죠? 퍼센트. 그래서 퍼센트 LLD. 우리 LF 하는 거 한번 해봤었죠. 그래서 컴마 찍고 그다음에 뭐 어떤 걸 받아들이겠다? 두 개를 받아들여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퍼센트 LLD. 다음에 넘어가서 어떤 거요? number 1에 뭘 받아들이겠다? 주소. 그래서 ampersand. 그래서 컴마 찍고 ampersand n2도 받아들이겠다 라고 한 겁니다. 끝에 가서 세미콜론. 입력은 됐고요. 프린트 해볼게요. printf 가로 열고 큰 따옴표. 이제 출력도 똑같겠네요. 그러면 퍼센트 %LLD 띄우고 합이니까 하나만 있으면 되겠네요. 컴마 합. 그래서 n, 아, 잠깐만요. 우리가 길게 하기로 했었죠. Num 여기도 마찬가지. Num number 1, number 2 두 번째 넘버다. 다음에 num 1 플러스 num 2 이렇게 해도 됩니다. 여기에다가 연산자를 바로 적어도 연산 결과가 나옵니다. 자, 요거 하나 더 배웠네요. 자, 이렇게 됐습니까? 이 상태에서 실행 한번 해볼게요. 실행 F11번 F11번에서 여기 이제 입력하는 걸로 데이터 한번 볼까요? 아이고, 여기 있네요. 입력 예시 복사, 여기다가 컨트롤 V 엔터. 0이 나왔어요. 됐나요? 예. 그런데 이걸 묻는 게 아니었어요. 얘네들은 여기서 묻는 것은 이거였습니다. 얘 둘이를 더했을 때 얘를 표현할 수 있느냐를 묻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테스트를 이걸로 해야 돼요. 컨트롤 C, 다시 얘는 닫고, 네, 이 상태에서 컨트롤 V 하고 다시 두 개죠. 컨트롤 V 두 개를 하고 엔터를 칠게요. 엔터. 어때요? 이 숫자가 표현됐나요?
네, 여기까지 최대의 값을 표현할 수 있느냐를 보는 거예요. 또한 여기에서 마이너스도 마찬가지예요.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값을 표현할 수 있느냐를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복사하고 컨트롤 C 다시 실행해 볼게요. 컴파일 및 실행, 컨트롤 V 한 칸 띄우고 컨트롤 V 엔터. 그러면 여기까지 표현이 가능하니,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거보다 더 많은 것까지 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최대, 최소를 반드시 테스트해야 될 겁니다. 자, 우리는 정상적으로 처리가 됐으니까 컨트롤 A, 컨트롤 C 해서 제출하러 갑시다. 컨트롤 V에서 제출. 자, 정확한 풀이입니다 라고 나왔네요. 그래서 요렇게 이번에 새로 나온 것은 long long int다. long long int 요렇게 할 수 있고, 다음에 어떻게 출력할 때 그냥 변수를 적는 게 아니라 변수와 변수를 더해서 결과를 출력해라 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물론 더하기뿐만 아니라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도 다 가능합니다. 자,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